노동시간 개혁을 향한 정부의 발걸음이 다시 분주해졌습니다. 근로시간 개편안 공론화에 나서면서인데요. 어, 오늘 플러스, 플러스 초대석은 당초 그 중심에 계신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님을 모실 계획이었는데 어, 차가 막혀서 어, 박종필 대변인님을 대신 모셨습니다. 자, 일단 뭐 추석이 코앞인데 민생 대책 얘기부터 하시죠. 어, 일단은 그 취약 근로자의 생계와 직결된 문제죠. 일을 시키고도 돈을 주지 않는 이런 그 임금 체벌에, 체불에 대해서 이제 강력하게 대응을 하고 계신데요. 그럼에도 체불 임금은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뭐고 또 어떻게 대처를 하고 계십니까?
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임금 체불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의 가치를 본질적으로 훼손을 하고 또 그 생계까지 위험하는 반사회적인 범죄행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 윤석열 정부의 노동개혁의 출발점이자 노사법치의 핵심으로 임금 체불을 근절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지난주에 국토부하고 저희가 합동 단속을 시작을 했고, 또 어제는 법무부 장관과 담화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정부 전체가 합동으로 해서 체불 근절의 역량을 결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저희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임금 체불에 대해서는 저희가 관용 없이 엄정하게 책임을 묻겠다. 그래서 예를 들면 상습 체불 사업주에 대해서는 악의적으로 사업 이제 체불하는 것이니까 구속 수사를 원칙으로 하고, 또 고의적 체불에 대해서는 소액이라도 정식 기소해서 벌금만 내면 그만이다 라고 하는 그런 그릇된 인식을 저희가 바꾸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또 두 번째는 건설업이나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계신 체불에 취약한 사업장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사업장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근로감독을 최대한 강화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전에 예고 없이 불시에 그리고 시정지시 없이 범죄, 즉시 범죄 인지를 원칙으로 해서 시월 말까지 기획감독을 할, 할 계획이고요. 또 국토부 합동으로 해서 체불의 구조적인 원인인 불법 하도급도 엄정하게 조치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좀 더 근본적으로 우리가 해결을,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법과 제도를 꾸준히 정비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난 오월 달에 저희가 어, 상습 체불 근절 대책을 발표를 했는데, 어, 저희가 이제 좀 어, 기본적으로 사용자의 낮은 인식이 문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 경제적인 제재를 좀 강화하는 방향으로 어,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어, 뭐 정말 이렇게 좀 분주한 시간들을 보내시는 것 같은데요. 뭐 이제 아까 제대로 이제 소개를 못 드렸는데 그 대변인님, 그 뭐 오늘은 또 그 고용부에서 뭐 특별한 행사 같은 게 있었나요?
네.
오늘 장관님이 조금 늦으시는데.
예, 오늘은 이제 그 이것도 역시 노동개혁의 한 이제 그 일환에 그 계속 이어지는 행사인데요. 어, 롯데케미칼이라고 하는 석유, 우리나라 석유화학업종의 대표 회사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어, 원하청 간의 그 협력을 강화하는, 그래서 상생을 어, 우리 지향하는 그런 행사를 이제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지난 우리 이월 달에 조선업에서 한번 그런 게 있었고요. 그래서 어, 이번 처음으로 석유화학업종으로 이제 이렇게 확산이 되는 그런 중요한 이제 행사였기 때문에 장관께서 어, 참석하셨고, 다만 이제 어, 차가 좀 너무 많이 밀려서 조금 이제 늦게 되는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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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 많은 그 직장인들이 또 관심이 있을 사안이 그 근로시간 개편안입니다. 뭐 지난 삼월에 주 최대 육십 근로 최대 육십구 시간 근무다. 뭐 이런 논란이 확산이 되면서 제동이 걸렸었죠. 뭐 이와 관련해서 이제 대국민 설문조사 결과가 곧 발표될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내용과 함께 그 앞으로의 제도 개선 일정과 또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clears throat> 말씀하신 대로 지난 삼월 달에 저희가 근로시간 제도 개편안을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 취지는 조금 이제 노사의 선택권을 넓히고 어, 이렇게 이제 좀 유연하게 하려는 그런 취지였는데, 어, 너무 이것이 이제 장시간 근로가 가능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이제 국민 여러분의 우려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국민과 노사 여러분이 실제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의견을 들어보자.
네.
그래서 객관적으로 확인을 해보자. 이런 이제 생각으로 저희가 설문조사를 실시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아주 그 여론조사 부분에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 참여하는 그런 이제 티에프를 구성을 해가지고 어, 설문의 표본과 문항도 체계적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어, 총 육천 명이 넘는 국민과 노사를 대상으로 해서 일 대일로 대면으로 해서 저희가 어, 의견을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 결과를 어, 가지고서 전문가들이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있고, 그 결과는 저희가 정책 방향과 함께 에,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 근로시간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굉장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어, 최대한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서 어, 실제로 설문조사에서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그 방향을 맞춰가지고 저희가 방향을, 어, 정책 방향을 보완을 할 계획입니다.
네. 그러면 뭐 큰 틀에서 뭐다라고 지금 결론이 아직 나온 상태는 아닌 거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의 방향은 국민, 그러니까 정부가 서두르게 뭐 하기보다는 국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방향으로 저희가 정책을 보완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장관님 그러면은 전화 연결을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추석 연휴 이후에 노동시장 개편 정책들이 줄줄이 이제 시행이 되죠. 당장 이제 다음 달부터 회계를 투명하게 공시하는 노조에게만 세액 공제를 해주기로 했는데요. 원래는 내년 일월부터 시행을 하기로 했다가 시기를 앞당긴 이유는 뭔지, 또 효과는 어떻게 되는지 장관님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내년 일월 달에 하기로 한 걸 이제 석 달 정도 앞당겼는데 <clears throat> 사안의 시급성이나 중요성을 감안해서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 국민적인 지지도가 굉장히 높은데 한 팔, 구십 퍼센트가 그 노동조합의 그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자주성과 민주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회계 투명성이 기본이 돼야 된다. 뭐 이런 이제 국민들의 요구도 있고, 그래서 개혁의 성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좀 앞당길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그 전면적인 시행 전에 이제 장 이천이십이 년도 그 결산 결과를 저희들이 시월 일일부터 공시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거기다가 공시를 하게 되면 삼 개월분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개혁의 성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하는 한편으로 그 시급성과 중요성을 감안하되 그 일단은 삼 개월 정도, 그러니까 시월, 십일월, 십이월분에 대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결산 결과를, 결산 결과를 공시하면 십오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보세요?
네, 어, 그러면 그 추석 이후 그리고 이제 연내 앞으로 이제 남아있는 그 기간 동안에 아, 그 노동 정책은 어떤 방향으로 가져가실 건지 어, 이 구, 구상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음, 지금 뭐 우리가 가을을 추수의 계절이라고 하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의 노동개혁은 노사 법치의 기초 위에서, 그 토대 위에서 모든 것의 그 중심이 노사 법치일 테니까 그 기초 위에서 산업 노동 분야의 그 상생과 연대의 생태계를 조성하겠다라는 게 기본 방향이고, 그와 아울러서 규범을 현대화해서 노동 관련 규범을 현대화해서 노동시장의 이중구조를 개선하고 지속가능한 그런 노동시장, 양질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하는데, 노사 법치와 관련해서는 지금 임금 체불이라든가 그다음에 직장 내 괴롭힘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고 근절해야 될 노동시장의 불법 부당한 그런 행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아울러서 저희가 그 역대 최초로 천인 이상 그 노동조합이 있는 사업장에 대해서 어 사업 사용자들의 그 지원 실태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냐면 노동조합이 사용자나 정치 권력으로부터 자주성을 갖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기업이 법에 위반해서 지원을 부당하게 할 경우에는 지배 개입, 부당한 지배 개입의 문제가 있고 노사관계의 건전성이 침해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임금체불, 직장 내 괴롭힘, 아울러서 부당한 노조의 지배 개입, 사용자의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실태조사한 결과를 토대로 해서 근로감독을 철저히 할 것이고, 그게 이제 노사 법치의 확립이 되겠습니다. 둘째는 상생의, 상생과 연대의 그 노동시장 산업계의 생태계를 조성하겠다고 했는데, 조만간에 그 지난번 금년 초에 출범한 상생임금위원회가 있습니다. 상생임금위원회에서 그동안의 역대 정부의 상생을 위한 노동정책들, 해외 사례 실태조사를 토대로 해서 저희들한테 권고안을 제시할 겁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저희가 그 권고안을 토대로 해서 상생 방안을 만들 것이고, 아울러서 지금도 제가 좀 출연을 좀 못해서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조선업 상생협약을 저희들이 금년 일월 말에 체결했고, 이것은 노사가 정말 자발적으로 구체적인 현실의 공통의 이해관계가 걸린 문제를 가지고 합의를 하고 실천 프로그램을 만들면 지원하겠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업종별, 지역별, 그리고 기업별 그 새로운 사회적 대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발적인 이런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노사가 상생하고 협력하고 연대해서 이중구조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한다. 이게 이제 아까 오늘 발표한 그 롯데케미칼 협력업체랑 상생협력 선언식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규범의 현대화가 있겠는데, 현실에 맞지 않는 노동 관련 규범을 저희가 이제 현행화하겠다는 것인데, 이것은 근로시간 제도가 가장 핵심적인 건데, 그것은 실태조사 결과를 토대로 해서 조만간에 그 방향과 함께 그 발표를 할 것이고요. 아울러서 그 직장 내 점거라든가 노, 노, 노동쟁의 과정에서 그다음에 오 인 미만 사업장의 근로기준법을 적용한다 할지, 아니면 일하는 모든 사람들, 특, 그 플랫폼 노동자라든가 특수고용 형태 종사자들, 이분들을 보호할 수 있는 방안들은 경사노위에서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논의해왔는데, 그 노사를 참여시켜서 사회적 대화를 활성화해서 그 개선 방안을 도출하는 것이 저희들이 남은 노동개혁 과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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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장관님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스튜디오에 꼭 다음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대변인님도 감사합니다.
예.